그러니까 잘못하면 물리죠. 왜냐면 일 안 하고 뱀만 살펴볼 수 없으니 무심결에 물린다고, 일하다가.
7.4다. 머리에 7개의 점이 있다고 하여 예로부터 7.4로 불려왔다. 스프링처럼 튀어오르고 튀어나가는 매우 순발력 있는 맹독성 뱀이다. 김 씨는 땅꾼 생활 30여 년 만에 이렇게 큰 7.4를 처음 본다며 놀라워했다. 그러나 김 씨는 잡지 않고 보고만 있다. 7.4를 잡아가면 큰 돈이 될 수 있을 터인데. 7.4는 보호종이기 때문에 잡으면 안 된다는 김 씨의 말에 진정한 땅꾼의 모습을 느낄 수 있다.